우리에겐 시간이 주어지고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어디로 어떻게 갈지를 또 선택할 수 있는 마음도 있습니다. 눈을 뜨면 다시 하루가 시작되고 또 이 하루를 보낼 힘과 시간과 마음이 주어집니다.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까? 취직을 준비하거나 이직을 준비하거나 퇴직 또는 결혼이나 만남이나 이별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의 선택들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 모든 것들은 새로움을 위한 시작이기도 하고 이전의 경험을 마무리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선택하고 그 선택을 어떻게 경험해야 할까요? 먼저 오늘 하루도 어제와 같은 하루의 시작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지금까지 만난 사람을 또 만나고 싫은 사람을 또 봐야 하고 어제 했던 그 업무를 지겹게 오늘 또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오늘은 또 어떤 소모적인 일들이 생길지 최대한 그 일들을 피하거나 부딪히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든다면 얼마나 피로하고 불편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는 반증일까요? 같은 환경에서 같은 업무를 하고 같은 사람을 만나면서도 매 순간에 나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고 반응하는지를 알면서 일상을 보낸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선택하고 선택의 결과를 경험하며 반응하는 모든 순간들은 사실 내 마음속에 그것을 선택하고 반응하게 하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피하고 싶은 마음에 질책받고 싶지 않아서, 피해주고 싶지 않아서, 부딪히고 싶지 않아서라거나 인정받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통제하고 싶어서 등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는 상대방이 화가 나니, 상대방이 불안정하니, 상대방이 불만스러워하니 그 상태에 나도 함께 불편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상대방의 상태 때문이 아니라 그 상태를 내 안에서 판단하고 그 상태와 공명합니다. 그의 짜증과 그의 불만과 그의 분노에 또 그의 들뜸에 나 또한 동의했기에 같은 감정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나의 판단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의 감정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는 철저히 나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선택하는 것도 나의 몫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일상에서의 경험들이 내 안의 인식과 인지에 기반한 현상과 감정을 경험합니다. 이를 알고 오늘 하루의 나의 선택과 경험과 생각과 감정을 들여다봅니다. 그렇게 나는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고 평가하며 이 세상을 경험하는지 나 자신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이 마음으로 같은 시간을 보낸다면 이 자신을 들여다보는 공부로 매 순간을, 하루를, 한 달을, 그렇게 일 년을 보내게 된다면 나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질 것입니다. 나에 대한 이해를 깊이 하면 그만큼 타인에 대한 이해도 높아집니다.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그럴듯한 명분에 놀아나지 않고 나 자신에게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상처받고 싶지 않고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습니다. 이는 모두 자아라는 존재감에 기반한 마음입니다. 그런 자신의 욕구와 마음에 솔직해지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 다시 하루를 보냅니다. 싫어하는 사람, 지겨운 업무, 비효율적인 환경들을 맞닥뜨릴 때마다 외부의 환경과 사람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을 비춰보며 일어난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림합니다. 그렇게 나의 상태를 들여다보는 좋은 수단으로 하루를 보낸다면 나의 인생의 매 순간은 나를 깊이 이해하고 알아차림하는 데 보낼 수 있을 것이며 그 가운데 존재하고 싶은 나라는 대상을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순간들이 올 것입니다. 나를 깊이 있게 받아들였을 때 우리 인생은 잘 사는 것이지 않을까요?